안녕하세요. 경제지식네트워크의 이명재입니다.
이병태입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할리우드에서 종말론적 재난 영화는 인간 진보의 현실을 무시하고 있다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네, 좀 흥미롭나요?
무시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한테 아주 잘못된 생각을 많이 심어줘서 부작용도 많죠.
음. 음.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부작용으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재난 영화가 하나 있는데 유명한 건 뭔지 아세요?
뭐죠?
판도라.
판도라요.
네.
판도라 어떤 영화죠?
문재인 대통령이 판도라 보고 그거 보고 나서 원전은 무조건 위험하다 그래가지고 비용 생각 안 하고 지금 탈원전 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탈원전.
그 여러 가지 재난 영화 있죠.
음.
그러니까 여름만 되면 헐리우드가 확실하게 리스크 적게 만드는 게 재난 영화거든요.
네.
크게 실패하지 않아요.
음.
어떤 특징 있는 재난 영화들을 본 적이 있어요?
재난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후 변화가 극심해져가지고 뭐 인류가 다 얼어 죽는다.
그 영화가 투모로우였죠, 그죠?
투모로우였나 옛날에? 네.
예, 그래서 미국이 싹 없어지고 멕시코로 막 이민 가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것 때문에 그 알고어가 얘기한 지구 온난화가 되면 기후 변화가 극심히 와서 해수면이 다 올라가고 그래서 다 묻히게 되고 그래서 다 얼어붙어 버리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음. 네.
예. 그래서 그게 사실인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후 변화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죠. 저는 때로는 어떤 시대의 두려움을 잡아내서 뭐 영화도 사업이니까 그거를 잘 활용해서 이제 돈을 벌려고 하는 욕심에 과장된 걸 많이 하는데 그걸 너무 과잉을 해석을 해서 그게 정말 인류가 크게 잘못하고 있는 것처럼 하는 게 많거든요.
네. 네. 네.
최근에 넷플릭스인가 HBO에서 또 체르노빌. 근데 저는 젊었을 때 저한테 너무 인상을 깊게 줬던 재난영화, 특히 재난영화 아닌데 사실은 뒤집어보면 재난영화예요.
네.
그게 뭐냐면 혹성탈출이라고, 원제목이 훨씬 난데 The Planet of Apes, 그 유인원의 행성이거든요.
음.
완전히 반전이잖아요. 뒤에 보면은 우주에 갔다가 도착했는데 불시착한 줄 알았는데 다시 지구에 돌아온 거였고, 지구에 와봤더니 인간의 문명은 다 묻혀버렸고 유인원들이 지배하는 세상이 됐고, 그래서 인간은 동물원에 갇혀서 구경거리 유인원들한테, 예, 그러니까 그래서 도망가다 보니까 그게 결국 뉴욕의 해변가 묻혀있는 자유의 여신상, 그걸 보면서 이제 그게 뭐냐면 그 당시 냉전 시대 때 소련하고 미국하고 핵 전쟁 경쟁하다 보면 나중에 핵무기로 다 지구가 멸망해서 인류는 멸망하고 결국은 이제 인간 없는 지구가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네. 음.
그 와중에 유인원, 뭐 침팬지가 진화를 해가지고 말도 하고 문명을 일으키고 <laughs> 그러는 거거든요.
<laughs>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재난 영화죠. 그거는 당시에 냉전과 뭐 미국 사람들이 그 특히 월남전 가면서 전쟁에 대한 공포 이런 게 커졌을 때 그런 거의 심리를 잘 잡아내가지고 그 스토리화 한 거거든요.
네.
그런 재난 영화 때문에 사람들이 인류의 문명과 지구와의 관계를 잘못 생각 그래서 인간이 지구를 너무 과잉으로 착취를 해서 멸망하게 하고 우리의 문명이 결국은 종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음, 네.
그런 것들이 종말론 영화의 대체적인 스토리예요.
지금 얘기한 거 조금 조합을 해보면은 이제 재난 영화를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인간 진보의 현실이 이 두 개가 어울려지지 않고 있다는 거잖아요, 대체적으로.
네, 네.
그래서 뭐 인류의 진보 그 역사를 쭉 보면은 처음부터 이제 인지혁명이 일어나고 또 농업혁명, 그리고 산업혁명, 또 과학혁명이 일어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쭉 왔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는 이제 오늘날 어느 때보다도 더 나은 삶을 또 영위를 하고 있어요. 보면 지금이 우리 남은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인 것처럼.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인간이 마주하게 될 그런 재난적인 조건들이 있습니다. 뭐 아까 우리 얘기했던 기후변화라든지 외계인, 유인원이 다시 문명화되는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인공지능의 반란, 뭐 좀비, 소행성 충돌, 뭐 등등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가장 최근에 영화를 보면은 어벤져스 엔드게임 혹시 보셨나요?
안 봤어요.
네.
<laughs>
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보면은 이제 타노스라는 외계 생명체가 있는데, 이 외계 생명체가 주장하는 건 그거예요. 우주에 생명체가 너무 많다. 그리고 자원은 한정적인데 그들이 완전 자원을 파괴하고 낭비하고 앞으로의 나를 생각하지 않으면서 막 쓰고 있다. 그래서 인류의 절반을 지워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스냅을 하면서 인류를 없애려고 합니다. 생명체를. 그럼 이제 타노스의 말처럼 사실 인간이 유일하게 또 생산을 하지 않고 소비만 하는 존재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교수님?
우선은 그 인간이 너무 많다라고 하는 주장을 했던 사람들이 엄청 많죠.
네. 네.
멜더스 인구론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구가 생산하는 식량보다 인구가 더 많기 때문에 인류가 멸망할 거라 그러고 식량 때문에 죽을 거란 얘기를 너무 오랫동안 했고 90년대까지도 2000년대 초까지도 계속 그런 책을 쓰는 분들이 있었어요.
음. 네.
그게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버전은 이런 거야. 지금까지 인도 사람하고 중국 사람이 제대로 고기 이런 거 못 먹고 살았잖아. 근데 갑자기 잘 살게 되니까 고기 육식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네.
예?
네.
그래서 누가 저 중국 사람들 다 먹여 살릴 수 있냐. 인구가 저렇게 늘어나고 인도 사람도 그렇게 먹을 건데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음.
사실은 그 어벤져스에서 외계인이 와서 인간은 너무 많다.
네.
그 얘기는 인류 역사상 계속 틀려왔던 걸 증명해왔던 거예요. 인류가 지금 한 76억, 78억 명 인구고 곧 100억이 되는데, 그게 300년 전만 해도 산업혁명 전에만 해도 6억 5천만 명밖에 안 됐던 인구거든요.
네. 그쵸. 음.
이게 300년 만에 6억 5천에서 100억으로 향해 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 6억 5천대 생각을 하면 도저히 먹고 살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다 멸망한다고 그랬어.
음.
근데 틀렸잖아. 그러니까 틀린 얘기를 지금 또 하는 거라는 거죠.
네. 음.
왜냐하면 인간은 자연이 주던 상태에서 식량을 하는 게 아니라 식량을 그야말로 수렵이라는 거는 자연이 주는 걸 걷어들이는 걸 수렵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연이 자연스럽게 주는 식량을 먹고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농경사에서부터 식량을 생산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지구가 줄 수 있었던 자연 상태보다 문명이 가미되니까 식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예요.
음,
그게 이제 결정적인 전환점 중에 하나가 이제 2차 농업혁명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녹색혁명이라고도 그러고, 그게 뭐냐면 화학 비료를 쓴 거예요.
음, 네. 음,
비료를 쓰니까 생산량이 팍 늘어났죠. 그러고 지금 보면 농토도 점점 덜 써요. 그죠? 예, 그리고 인구가 이렇게 늘어나는데, 그래서 뭐 그 옛날식으로 생각하면 우리 바다에 이제 모든 어류도 다 멸종을 하게 돼 있어.
음,
이렇게 많은 사람이 맨날 우리 옛날보다 스시 사시미 훨씬 많이 먹거든.
음, 네.
매운탕도 훨씬 많이 먹고, 그지?
엄청 먹죠. 네.
그 많은 인구가 그렇게 먹어대는데 어떻게 되냐. 근데 90년대에서부터 우리가 바다에서 잡는 고기 양은 늘질 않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양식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땅이 모자라서 안 될 것 같은데 요새는 땅 없는 농사가 너무 많아.
음,
뭐냐면 수직 농장이라고 그러죠. 버티컬 팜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좁은 땅에다 수경재배 비슷하게 거기다가 영양분만 집어넣고 하면 그냥 인공 햇빛도 주고 온도 조절하고 실내기 때문에 모든 컨디션을 조절하기 때문에 훨씬 건강한 채소를 만들어요.
음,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유기농 재배하면 안전한 것처럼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맨날 뭐 걱정해?
네.
대기의 질이 안 좋다고. 미세먼지 떨어지고 여기 화학물질 들어있는데 암만 땅만 유기농이면 뭐해?
음,
공기에서 떨어 묻는 먼지도 있고 화학물질도 있잖아요.
네.
그거보다도 더 안전한 거예요. 실내 컨트롤되는 환경에서 만들으니까. 더 신나는 얘기는 뭐냐 하면 세포를 배양해가지고 고기를 만드는 거예요.
<laughs> 랩에서? 네.
네, 그러니까 실험실에서.
아, 네. 아, 랩이요.
그러니까 고기 공장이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소를 안 키우고 소고기를 먹고 닭을 안 키우고 닭고기를 먹는 거야. 그래서 세포를 뜯어다가 실험실에서 배양해가지고 키우면 우리 지금 얘기하는 소 기르는 데서 어마어마한 온난화 가스가 나오잖아요.
음. 그쵸. 방귀 낄 때마다.
메탄, 방귀 끼고 그런 거 다 없어지는 거지.
네.
지금도 이미 수백억, 수천억씩의 벤처캐피탈 투자가 일어나고 시제품이 나와요.
음,
근데 아직은 가격이 비싸.
네.
사람 욕심이 끝이 없는 게 뭐냐면 소고기 세포를 뜯어가지고 배양시키는 건 특별한 어려움이 없어.
네. 음.
그런데 그렇게 만들면 소고기가 너무 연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그 식감이 안 생기는 거야.
그 씹는 맛.
그래서 거기에 뭐든 힘줄도 있어야 되고 혈관도 있어야 되고, 그걸 어떻게 만드냐, 이런 게 지금 마지막 난관으로 하거든요.
네. 봉착해 있군요.
예, 그래서 이제 식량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아주 대표적으로 틀린 지구 종말론의 가장 오래된 이야기다.
네. 음, 음,
앞으로도 우리는 지금 전 인류는 식량이 부족한 게 아니라 식량이 너무 많아서 다 아픈 거예요.
네. 너무 많아서요.
예, 왜냐하면 지금 과잉 섭취해가지고 다 비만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우리나라하고 일본이 평균 수명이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비만율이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낮은 나라예요. 우리 음식이 좋은 음식이지.
음,
그러니까 육식보다는 채식 위주로 돼 있고, 서양 사람보다 다 튀긴 거 덜 먹고 이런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러니까 유엔에서 성인 남자 뭐 체중마다 다릅니다만은 보통 한 2400칼로리 먹으라고 그러는데, 미국 사람들은 지금 평균 4000칼로리를 먹고 있거든요.
네. 야, 운동선수인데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먹어야 될, 건강하게 먹어야 될 것보다 두 배씩 더 먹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제 전체가 지금 비만이고 만성질환이 되게 많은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유발 하라리 책 봐서 알겠지만 인류가 오랫동안 했던 싸웠던 정말 해결되지 않는 것 중에 하나, 그지?
요, 네.
굶어 죽는 거.
기근.
우리 뭐 보릿고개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나라는 꽃 이름, 들 이름 중에 먹거리하고 비유되는 게 너무 많아.
네. 음,
뭐 이팝나무 이런 게 봄에 이렇게 서울시 되나 보면 나무 위에 막 이렇게 쌀밥 올려져 있는 것처럼 하얗게 피는 꽃들이 있거든. 이 이팝이라는 게 쌀밥이라는 거야.
네.
응?
네.
조팝나무 이런 게 다 이게 뭐냐면, 아, 저렇게 나무 위에 밥이 얹어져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네. 네.
그러니까 배고픈 시절에는 다 그런 거지, 그지? 예.
네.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은 식량은 이제 더 이상 귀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친구 사귀지 말아야 될 사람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뷔페 식당에 가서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음, 네. 뷔페에서 다이어트라는 친구, 너 사귀지 말아라.
<laughs>
<laughs> 네네.
너무 독한 사람인 게, 맛있는, 우리가 지금 덜 먹어야 되고 뭐 다이어트 해도 안 되는 게 뭐냐면 맛있는 거에 대한 본능을 억제 못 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뷔페 식당에서 그 맛있는 게 많은데 얘가 다이어트를 할 정도라면 어마어마하게 독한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다이어트를 한다. 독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그만큼 저 식량이 너무 많아서 우리 걱정을 하잖아요.
<laughs> 음,
예, 그래서 그 식량에 때문에 그러니까 생산은 안 한다. 그거가 우선 틀린 전제고, 식량이 부족하다는 것도 틀리는 거고.
네. 음,
그래서 이런 종말론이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근데 이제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해봐요. 인류가 멸망하는 아주 낮은 가능성 가지고 얘기하잖아요. 예, 뭐 저기 asteroid 운석이 와가지고 때려도 죽을 수 있어요, 그죠?
네네. 네. 소행성 충돌로. 네.
예, 행성 와서 충돌해도. 그 지금 미국의 제일 큰 국립공원 옐로우스톤이 첫 번엔 그게 이렇게 분지여가지고 무슨 화산 폭발한 걸로 이렇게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거대한 운석이 와서 때리는 거야.
네. 네.
예, 옛날에.
옛날에 그런 거죠. 네.
예. 그리고 그것 때문에 거기서 이제 때리고 나면 뭐 어마어마한 먼지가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이제 화산 폭발하는 것 같은. 그것 때문에 그때 먼지가 저 네브라스카나 이런 데 가가지고 밑에 보면 다 쌓여 있어가지고 그 땅이 비옥해진 거야.
네.
그때 그 먼지가.
비옥해졌다.
<laughs> 근데 그것 때문에 상당히 오랜 동안 지구의 온도가 상당히 떨어져 있었거든.
네.
햇빛을 가려가지고.
네.
그래서 그 우리 왜 그 공룡이 왜 멸종됐을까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거대한 운석이나 화산 폭발 때문에 지구가 추워져 가지고 죽었다는 설이 갑자기 없어졌으니까.
그렇네요. 가설이 있잖아요. 네. 네. 강력하죠. 네.
예. 근데 뭐 그래서도 지구가 멸망할 수 있잖아요, 확률적으로.
네.
예.
그리고 뭐 아까 뭐 여러 가지 뭐 지구 기후 변화도 그런 얘기하고, 근데 더 길게 보면 태양이 점점 뜨거워지거든.
네. 네.
그러면 화성처럼 지구가 사람 살 수가 없어져, 그지?
그렇죠. 네.
예. 어느 순간은 그걸 뜨거워지다가 그 뜨거운 걸 우리가 견딘다고 해도 어느 순간은 태양이 없어져.
네.
태양도 에너지가 다 하고 나면 중성자 별이 됐다가 뭐 이렇게 화려버리잖아요, 그지?
네. 네.
예.
행성에도 수명이 있으니까
그러면 태양 없으면 우리 어떻게 살아? 못 살잖아.
죽죠.
예.
예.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우리가 왜 여기 지구가 얼마나 그 은혜롭고 운이 좋은 별인가를 얘기할 때 우주에서 수많은 운석들이 날라오는데 지구에 별로 안 와.
멸망하겠죠. 네. 음. 네.
큰 게 왜 그러냐면 우리 바깥에 그 거대한 운석을 빨아들이는 큰 행성들이 있어서 그래. 목성 이런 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로부터 보호받고 있는 거야, 이 지구라는 게.
그렇네요. 네.
예, 그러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신의 은총을 믿고 뭐 이런 사람들은 그런 절묘한 안배라는 거지, 그지? 예, 태양으로부터 적당히 뜨겁고, 그죠?
네. 네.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 너무 멀으면 추워도 안 되고.
네.
그리고 밖에서 외부 우주에서 오는 그 수많은 운석들을 슈메이커 뭐 이런 것들이 목성에 때려가지고 이렇게 큰 흔적 나타나고 이런 거는 그 지구상에 떨어지면 어마어마하게 죽는 거야.
네.
옛날 이제 공룡 없어지는 것처럼, 그지?
그러면 네.
예.
끝나겠죠.
그런데 그 먼 훗날로 보면 우리는 아무것도 개런티 못하지. 그 전에 지금 현생 인류가 태어난 지가 20만 년밖에 안 되잖아.
음. 네.
그럼 그 이전에 태어났던 수많은 생명체도 다 진화하고 없어졌잖아.
네.
그럼 지구상에 인류는 수백만 년, 수천만 년을 계속 지금 상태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인류의 모습대로 계속 남아 있을까? 그것도 우리 모르죠.
일단 예측하기 굉장히 힘들죠.
어렵죠. 근데 그런 거를 걱정해가지고 지구 종말을 걱정한다 그러면 그거 말고 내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
네. 음. 네.
내가 내일 죽을 수 있는 일들.
음. 네네.
미국 같으면 학교 갔는데 총기 난사해서 죽잖아요.
네.
우리나라도 교통사고로 죽잖아. 요새 독일에서 보니까 기차역에 플랫폼에 서 있는데 뒤에서 밀어가지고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이 죽어가지고 죽고 그러잖아요.
죽고. 네.
뭐 저 광주 클럽에 가서 춤추다 죽잖아. 그런데 그거 의식하고 사나?
아니죠.
우리는 죽음의 가능성을 계속 의식하면 그 정신병이에요.
네. 네. 일종의 정신병이죠.
그게 paranoid잖아. 그지?
네.
예, 대표적인 paranoid. 내 삶이 내일 모레 아니면 1, 2년 안에, 수년 안에 죽을 수 있는 확률이 지구가 멸망할 확률보다 훨씬 크지.
네.
지구가 멸망한다는 확률은 상당히 낮은 확률의 먼 훗날의 얘기잖아요. 그지?
네.
예. 그런데 나는 앞으로 50년을 더 살지, 1년을 더 살지, 내일 당장 죽을지, 오래 죽을지 몰라. 그 확률은 다 있어.
음.
그지?
네.
예. 근데 왜 그렇게 paranoid해서 사냐?
음.
예, 우선 그런 심리적인 문제로 이게 건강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냥 보고 즐겨야지, 이걸 가지고 자꾸 사회적으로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또는 할리우드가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이 좌파 코드의 기후변화나 인구 종말론 같은 영화를 만드는 거가 한 이유가 있을 수 있고요.
그렇죠.
다른 하나는 이제 이게 잘 팔리는 거예요.
네.
사람들은 극단적인 게 돼야
관심이 있으니까요.
네.
드라마틱 하잖아요, 그죠? 영화적인 효과, CG 효과도 할 수 있고.
네.
그러려면 뭐 지구 전체가 멸망하거나 외계인이 쳐들어오거나 이런 걸 만들어야 <laughs> 좀 재미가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거예요.
네. 네.
근데 우리는 사실 최근 산업혁명 이전하고 이후는 너무 다른 삶을 우리가 살고 있고 훨씬 풍요롭고 과거의 공포들은 거의 다 없어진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아까 기아, 질병, 전쟁 이거잖아요.
네. 뭐 전쟁. 네.
이 세 가지 중에 대부분은 지금 사라진 거예요. 그죠? 기아는 당연히 지금
우리가 컨트롤을 하고 있죠. 네.
음식이 너무 많아서 다린 거라고 그러고, 전쟁도 근데 우리가 요새 보수 진영에서 막 얘기를 하는데 이 문재인의 정부의 친북이나 대북 평화 정책에 대해서 막 비판을 하지만, 근데 그게 먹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국민들 속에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날 거라고 하는 공포가 많이 줄어서 그래요.
네. 네. 음.
그죠?
음. 네.
북한이 그대로 있어도, 왜냐하면 우리가 훨씬 경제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저 핵무기는 지들이 이제 전통적인 경제력이나 군사력으로는 우리한테 지니까 그냥 방어 수단이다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전쟁의 공포가 남아있는 땅이 많지가 않은데, 우리는 불행히도 한반도는 이제 그런 땅 중에 하나인데, 여기하고 이스라엘, 그 중동하고 그다음에 이제 종족 간의 혈투가 남아있는 아프리카하고 이렇게 그런 몇 군데 빼놓고는 지구상에서 전쟁의 공포도 없어졌잖아요, 그지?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예. 그다음 뭐 질병은 뭐 너무 많이 고쳐져 평균 수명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 걸 보면, 인류는 어마어마하게 옛날보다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 거죠, 그죠?
살고 있다. 네.
예. 근데 이제 이 종말론은 정반대 결론을 자꾸 낸다.
네.
예.
음, 지금까지 우리가 교수님하고 얘기를 나눠봤는데 우주적인 관점부터 그리고 또 한 치 앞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지구의 종말을 결정하기보다는 당장 내일을 생각하면서 사는 게 또 좋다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죽을 수 있다는 거를 논리적으로 보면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은 다 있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한시적인 삶을 사는 거고, 그죠?
네, 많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거에 짓눌려서 살지 않는다고.
음,
우리는 내일도 내가 있을 거고 내년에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살잖아요, 그죠?
네, 네,
예. 거꾸로 생각하면 인간은 너무 영생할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
네,
사실은 다 죽는데, <laughs> 그죠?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권력욕도 계속 내고 재물욕도 내고 뭐 이런 거지, 그죠?
음,
예. 그런데 왜 그렇게 지구의 종말 때문에 우리가 집단적으로 다 죽을 거는 그 확률은 내가 내일 곧 죽을 확률보다도 낮은데 그거에 paranoid가 돼서 살아야 되냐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거는 삶의
근데 제가 그래도 남아있는 의문점이 있어요. 보면은 우리가 20만 년 전부터 인류가 태생을 하게 되고 그 역사를 지나오면서 또 인류 수가 많아졌잖아요, 인구수가. 그런데 이제 자원은 그래도 한정적이지 않은가. 거기에 비해서 뭐 실제 물가가 떨어지게 됐고 또 우리가 뭐 하나를 이제 생산하게 되는데 그런 이제 시간이나 비용이 줄어들었지만 인류는 늘어나고 또 한 자원도 한정적이고.
예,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잘못 생각하는 거라는 거죠. 잘못 생각하는 게 자원은 한정적이지 않아.
음, 음, 네.
자원은 두 가지 면에서 그래요. 하나는 자원은 우리가 자연자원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내추럴 리소스는 한정적이다, 이런 편견들이 너무 많아요.
네. 천연자원들, 네, 있잖아요.
천연자원이. 근데 그 대표적으로 이제 그게 틀린 게 뭐냐면, 우리나라가 1972년에 석유 파동이 있었거든요.
네. 네.
예, 여기 산유국들이 갑자기 생산량을 줄여가지고 석유가를 확 올려버린 거예요.
네.
독점, 독과점 그 카르텔을 만들어가지고 횡포를 부린 거죠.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그때 뭐냐면 석유가 앞으로 20년 쓸 거 남았다, 30년 쓸 거 남았다 그랬거든.
네.
예. 근데 매년 석유 매장량은 우리가 앞으로 캐낼 수 있는 석유량은 점점 많아져.
오, 왜 그럴까요?
예.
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기술이 없으니까 대륙봉에 있는 것만 캘 수가 있었거든.
네.
가까운 연안에 있는 것만 캐잖아요.
네.
그래서는 심해에 있는 것도 다 캘 수 있어. 그 다음에 셰일가스라고 들어봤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석유가 한 군데 많이 모여 있는 것만 캘 수 있었는데 바위 사이에 조금씩 있는 것도 다 뽑아서 캘 수가 있잖아요.
그 셰일층 밑에 있는,
예, 예. 그러니까 뭐냐면 기술이 발달하면 그 자원이 어디 있는가를 찾아내는 기술도 늘어나고 그걸 더 값싸고 쉽게 추출할 수 있는 기술도 늘기 때문에 자원의 양이 계속 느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기술에 따라서 늘어나죠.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자원이냐 하는 거예요.
음.
자원의 정의가 뭐예요?
저는 우리가 끌어다가 사용할 수 있는 거지 않을까요?
문명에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석유는 근데 자원 아니었거든. 록펠러가 스탠다드 오일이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원유를 갖다가 정제를 해서 등유를 만들 수 있다는 거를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자원이 된 거예요.
네. 네. 네.
그전에는 텍사스 같은 데 땅을 팠는데 시커먼 물이 나오면 우물 하려고 팠는데 원유가 쏟아진 거거든.
음. 네.
그 정도로 많아요. 그래서 그러면 아주 재수없다고 그랬거든. 그렇잖아. 먹지도 못하는 물이 나왔으니까.
네.
그러니까 어디다 쓸지 아무도 몰랐어.
그렇죠. 음.
그러니까 자원은 아니었지. 근데 정제 기술이 있어서 자원이 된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지금 우리 수소 경제로 간다 그러잖아.
네.
수소는 우주에서 제일 많은 수소잖아.
이게 수소잖아요. 네.
근데 그걸 누가 자원이라고 그랬나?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 안 했죠.
아니, 지금 자원이 되는 거죠. 아인슈타인이 정말 뷰티풀하게 만든 게 뭐야?
네. 그게 뭐죠?
E는 mc제곱이라고 하는 거 있죠.
네.
모든 질량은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는 거야. 전환하는데 비용의 문제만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우리가 나무는 쉽게 에너지로 전환하는 거예요.
네.
나무 불을 붙이면 마른 나무는 불이 되면서 열을 내잖아요.
네.
사실은 우리 몸이든 이 컵이든 그걸 깨트려서 에너지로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으면, 대표적인 게 옛날엔 다 나무가 에너지원이었거든.
네.
그래서 막 민둥산이 됐어. 그런데 만약에 석탄을 캐내는 기술이 없었으면 인류는 멸망했겠지.
네. 그랬겠죠.
아니면 춥게 살았겠지. 아주 소수로.
아직도.
그런데 나무 자원이 없어지기 전에 석탄 자원을 썼잖아.
네.
그리고 석탄에 저 우리나라 사북 이런 데 가면 석탄 광산인데 그게 지금 거기 뭐 하이원 리조트 가잖아. 광산은 이제 더 이상 생산성이 없는 거야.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석유 자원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제 석탄이 고갈되면 죽을 것 같은데 아니지.
네.
그거 고갈되기 전에 훨씬 좋은 자원을 우리가 또 찾아낸 거지.
그게 아니었던 거죠. 네.
그러니까 석탄도 자원이 아니었고 석유도 자원이 아니었어요.
음.
왜? 인간이 그걸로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기술이 있을 때만 자원이 되는 거거든. 예.
음.
근데 이제 원자력 같은 거. 이거 뭐 석유도 아니고 석탄도 아닌데 방사능으로 쉽게 디케이 되는 그런 거로 하면 열이 많이 난다는 거지.
네. 네.
그 다음에 뭐 그거만 있는 게 아니라 수없이 많은 게 있잖아요, 지금.
네.
그 다음에 밀도가 낮아서 못 쓰던 풍력도 쓰고 태양광도 쓰고 다 쓰잖아요.
네.
그지?
네.
그러면 햇볕이 우리 자원이었냐? 아니지. 근데 태양광 패널 기술이 생기는 순간 자원이지.
네.
예. 그래서 자원은 유한하지 않아요. 무한해.
자원은 유한하지 않다.
예, 예. 무한해. 무한해.
무한하다.
예. 아, 왜 그러냐면, 우리 이 우주에 존재하는, 미국에서 뭐라 하냐면 달에 가서 캐온다 그러거든.
달에 가세요?
<laughs> 희토류를.
네. 거기 있으면 갈 수 있겠죠? 네.
아, 이게 가는 건 뭐 충분히 증명이 된 거니까.
네.
얼마 전에 문제됐죠. 울산 같은데 땅 속에 있는 지열 이용해가지고 발전했었잖아.
네.
그러다가 그게 뭐 이렇게 지진처럼 꺼졌다 그래가지고 문제가 됐잖아요. 그지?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조수 간만의 차이, 지열, 그 다음에 번개, 이런 게 다 에너지거든.
네. 네.
우리가 그걸 캡처하는 기술이 만 있으면 훨씬 다 자원이 자원화하는 거지, 그지?
네. 뭐 자원은 네.
예, 그래서 자원은 거의 무한대다. 인간이 그 기술을 계속 만들어내는 무한대라는 거죠.
음.
그래서 모든 물건들이 싸지고 풍요로워지는 거야.
음. 네.
석유가 없어서 종말이고, 석탄이 없어서 종말이고, 나무가 다 민둥산이 되니까 종말이고, 이게 이런 이야기들이 다 잘못된 얘기예요.
이건 잘못된 얘기다.
인류 역사는 그렇지 않고 훨씬 풍요롭고 자원도 더 풍부한 세계로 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왔다는 거죠.
네. 음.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대화를 통해서 제가 알아낸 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류의 미래를 암시해 봤을 때 결국 계속적인 진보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신 거잖아요.
네.
벌써 이게 원래 질문이었는데, 그러면 이제 인류는 계속적으로 진보를 하게 될 것이고, 근데 앞으로의 그런 미래가 도래를 했을 때 뭐 유토피아나 혹은 디스토피아적인 논쟁도 또 있어요. 그게 뭐 거기에 대한 뭐 반인륜적인 뭐 인공지능의 반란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뭐 호모데우스라는 책을 보면은 또 dataism이라고 새로운 그런 주의를 또 창안을 해냈습니다. 뭐 이제 데이터가 알고리즘에 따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자신보다 더 잘 알고 있다라는 그런 또 새로운 관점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결국에 이런 새로운 과학기술들의 뭐 발명 그리고 인류의 발전에 의해서 앞으로의 방향성은 또 어떨 것 같은지 간단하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우리 펜의 서재에서 소개했던 이성적 낙관론자, The Rational Optimist라고 하는 책도 그렇고, 최근에 이제 뭐 Factfulness라는 책도 그렇고, 뭐 여기 유발 하라리 책도 그렇고 또 우리 속의 엔젤 그 핑커 책, 핑커 책 같은 그런 책들이 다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과 달리 세상은 점점점 살기 좋은 세상이 되고 있다는 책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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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tfulness. 네. 우리 속의 엔젤. 네. 네.
그게 뭐냐면 인류의 그 지식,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거가 그 집단지성은 우리가 해결 불가능할 거라고 했던 문제들을 다 극복해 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까 가장 근본적인 게 기아, 질병, 전쟁 이런 거잖아요.
음. 네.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물질 문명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풍요롭지.
네.
그러니까 유토피아가 뭐냐? 지금 우리한테 유토피아가 뭐냐 그러면 대답하기 무지 힘들어요.
그렇죠. 사실
예, 근데 옛날 사람들은 유토피아가 먹는 거 걱정 안 하는 게 유토피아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바로 유토피아네요.
그치? 우리가 살고 있는 데가 뭐 유토피아야. 예, 유토피아.
네.
그다음에 뭐 전쟁과 기아가 없으면 유토피아야. 평화의 시대야.
음.
그러니까 그 우리가 성군이라고 얘기했던 과거의 왕들은 기아가 안 되고 외세 침략이 없으면 그게 성군이야.
네. 네.
그러니까 전쟁과 기아에 그다음에 전염병이 없든지, 그지?
음. 네. 네.
예, 이게 없는 세월이 조금 길게 되면 그게 태평성대란 말이야.
역병이 안 돌고
그게 유토피아죠.
태평성대다.
그지?
네.
유토피아야. 근데 우리는 그걸 지금 다 가지고 있어.
네.
그러니까 우리는 대부분은 자기가 태어난 수명, 우리가 기대했던 수명보다 오래 살잖아요.
훨씬 오래 살죠. 네.
예, 옛날에보다. 그런데 우리가 기대하는 유토피아가 뭐냐 얘기하기 무지 힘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왜 문화적으로 혼란에 빠져 있냐 이런 거 얘기할 때 그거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음. 네.
분명한 문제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음. 네.
우리를 공포로 떨게 하는 분명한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문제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전부 상대적인 차이. 누구는 돈 더 벌고 나는 덜 벌고, 누구는 왜 뭐가 되는데 나는 못 되고 이런 정도인데, 그거는 인류 역사상 볼 때는 사실 사소한 차이지, 그것 때문에 물론 이제 북한이나 뭐 베네수엘라처럼 못 먹여주고 사람들이 기회에 빠지고 정치적으로 그런 억압받는 소수의 사람들은 존재하지만, 우리 같은 개방된 사회에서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네. 그렇죠. 네.
한 가지는 분명해요. 계속 더 풍요로운 세상이 될 거다.
음.
더 안전한 세상이 될 거다. 더 오래 사는 세상이 될 거다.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걸 유토피아라고 그럴 거냐.
또 그럴 수는 없죠.
<laughs> 왜냐하면 그 유토피아는 존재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인간의 욕심이 무한해서 그래요.
계속 바뀌게 되니까. 네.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인간의 욕심이 정해져 있어서 욕심이 한정돼 있다라면 욕심이 다 해결되면 유토피아일 거 아니에요, 그지?
네. 네.
예, 근데 인간의 욕심은 그렇지 않아요. 꼭 물질적 문명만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지?
끝이 없으니까. 네.
예, 무슨 정서적인 것도 그렇고, 뭐 영적인 것도 그렇고, 우리 욕심은 끊임이 없잖아요, 그지?
네.
예, 그래서 인간이 다른 인간을 억압하는 구조로만 가지 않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풍요로운 거는 개인이 가지고 아까 모든 자원이나 이런 거는 다 인간의 기술에서 오는 거라네.
네. 음. 네.
기술이라는 게 지식이거든. 창의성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창의성을 최대로 발휘하는 시스템만 유지하면, 그죠?
네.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풍요로운 세상을 살 수 있다라는 거는 역사가 증명한 거죠.
근데 이 주제하고 상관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최근에 일본 제품에 대해서 불매운동 하면서 그거에 동조하지 않는 사람을 가서 욕하고 뭐 토착왜구라고 그러고 이런 것들은 뭐냐면 자기 생각을 남한테 강요하는 거잖아요.
네.
그지?
네.
집단주의에 의해서 그런 것들은 풍요로운 세상 또는 사람들이 행복한 세상에 반하는 짓들이에요. 그죠?
네. 될 수가 없죠.
예. 예, 그게 이제 파시즘이잖아요.
네, 파시즘.
파시즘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우리가 자유로운 세상, 개인의 역량이 최대화되는 세상만 있으면 인간이 갖고 있는 지식 또는 창의성의 능력이 지금까지 보면 인류가 거의 무한할 정도로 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갈 거다.
음. 네.
그런데 그거는 우리가 얘기하는 행복, 뭐 유토피아 그런 개념하고는 그건 왜 정의가 안 되는 거라서 다른 얘기죠.
다르다는 거죠. 네.
예.
네, 왜냐면 또 유토피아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세상이라는 말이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우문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을 살짝 정리를 하면은 결국 삶은 문제 해결의 연속이고 인간들은 문제를 해결해 왔고 또 앞으로 또 진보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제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화를 나누면서 책 소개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그리고 우리 그 팬의 서재 가면은 또 책들 소개해 놓은 게 많잖아요.
<laughs> 예. 예.
가서 한 번씩 시청자분들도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의 칼럼 토크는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